지난 5월 청와대가 개방되면서 하루에 4만여 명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과거 권력의 중심이었던 곳이 국민이 즐길 수 있는 문화공간으로 탈바꿈한 청와대가 국민 품 안으로 돌아왔습니다. 제주도에서 상경한 황혼에 접어든 제주제일고등학교 8회 졸업생 산악회원들과 동행했습니다. 청와대는 시작부터 권력자의 공간으로 쓰였습니다. 일제강점기 조선 총독 관저로 지어졌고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면서 이승만 전 대통령의 관저로 쓰였습니다. 당시 경무대로 불리다가 윤보선 전 대통령 때부터 청와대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권력의 중심 청와대, 이제는 국민이 주인입니다. 청와대는 전국에서 온 관람객으로 매일 북적이고 있습니다. 제주제일고등학교 8회 동창 산악회원들은 청와대 방문 기념사진을 찍고 황혼의 추억문화를 만들었습니다. 청와대를 찾은 시민들은 대통령이나 청와대 직원만 갈 수 있는 공간을 살아생전에 볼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즐겁다고 말했습니다. 청와대 처음 관람했죠?
네.
어떠세요, 보시니까?
밖에서 들을 때보다 와서 보니까 더 좋고, 아, 개방을 잘해서 너무 좋다고 생각하고 즐거웠습니다.
우리 198래 산악회는 2010년 7월 21일 첫 산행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12년째인데 지난 일요일까지 산행을 포함하면 610회가 됩니다. 그러면 1년이 52주인데 한 해 거의 50회를 산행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항상 우리는 그 산행을 했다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일고 산악회 그 동창 회원들이 평균 나이는 어떻습니까?
평균은 제일 젊은 사람이 아마 우리 나이로 76세일 거고, 많은 사람은 79세일 겁니다. 평균은 한 77세 그 정도 될 겁니다.
네, 청와대를 돌아보니까 어떠세요?
청와대 말로만 들었는데 오늘 돌아보니까 참 그 청와대 본관을 보니까 굉장히 웅장하다는 걸 느꼈고, 참 이런 것을 국민들에게 돌려준 것에 대해서 감사히 생각합니다.
청와대는 1948년부터 대한민국 대통령 집무실이자 관저였지만 서울 도심에서 찾아보기 힘든 정원과 숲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박상진 경북대 명예교수는 지난 9월 청와대 노거수군이란 이름으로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반송과 회화나무, 용보들 등 크고 나이 많은 고목나무도 적지 않다고 밝히고 역대 대통령들이 남긴 기념식수도 확인된 것만 31건에 33그루에 달한다고 발표해 그 현장을 탐방하기도 했습니다. 제주제일고등학교 8회 동창 산악회원들은 청와대 개방과 함께 열린 경복궁 북무신무문으로 이동했습니다. 누구나 출입할 수 없는 공간에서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뀐 경복궁과 청와대, 그 공간을 직접 걸으면서 공간이 가진 문화의 역설의 의미를 살펴봤습니다. 서울 청계천 복원 현장은 제주제일고등학교 8회 동창회 산악회원 부부들에게 제주시 산지천 복원을 비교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청계천 복원은 단순한 하천 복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역사와 문화의 복원이자 생명복원 사업입니다. 이러한 사업의 의의는 국민들의 이목을 집중시켜 2005년 10월 1일 개장한 이후 매일 시민들이 청계천을 다녀가고 있습니다. 청계천 복원사업은 문화유적을 복원하고 도심의 생활환경을 쾌적하게 하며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서울시에 많은 경쟁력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생태적 다양성의 부족, 훼손된 문화유산의 복원 문제 등은 여전히 남겨진 과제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4차 산업행정뉴스 서정용입니다.